이거를 만드는데 총 한 일억 정도 들었어요.
네. 일억이요?
예, 이,
일억이요? 이 친구들 같은 경우는 선생님이 뽑으신 건가요? 아니면 지원을 받은 건가요?
어, 이 친구들이 지원을 해서 들어오게 됐고, 사실 지원을 하면 한 열 명 중에 아홉 명은 이제 도망, 훈련 강도나 이런 게 이 친구들은 십 퍼센트 안에 드는 생존율.
음. 오, <laughs> 아, 이거 실미도인데요?
예, 근데 지, 그, 예.
실미도에서 살아남은 친구들이네. <laughs> 아, 노래를 들으면서 가는구나. 무슨, 무슨 노래 들어요?
네.
その日、人類は思い出した。放たれた弓矢よ、壁を越え海まで飛んでゆけ。
Front double biceps. 오, 다 광배 다. <laughs> 표정이, 표정이, 아니, 아니, 표정이 더 웃겨, 뭔가.
아, 잘 나와, 잘 나와.
<laughs> 전면 lat spread.
오, 삼 인 표정 뭐야.
어. 아, 저 눈, 눈. 네, 안녕하세요. 총총입니다. 오늘은 또 특별한 곳에 왔는데요. 바로 인천 청라고등학교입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은 학교 선생님께서 헬스장을 만들었다는 거야. 인스타로 저도 우연히 봤거든요. 저 너무 궁금해서 크리스마스 기념으로 <laughs> 아, 머리 쓴 걸 말하면 나, 나도 입고 있었는데 마이프로틴 산타 선물로 좀 주면서 재밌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이거 벗고 갈까 부끄러운데. <laughs> 진실의 방. 야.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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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어, 혹시 저 아세요? 총총티비. 어, 어, 잘, 잘 보고 계세요? 아, 아, 여기, 아, 이미 보고 있었구나, 여기서. 아, 아 근데 다들 고등학생 맞으시죠? 네. 근데 몸이, 몸이 다들 너무 좋아갖고. 어. 아, 이쪽에 또 이게, 이게 저희 선생님.
아, 안녕하세요.
아, 아, 어, 저 선생님이 너무 미남이시다, 진짜. 어. 네, 오늘 이렇게 지금 인천 청라고등학교 학생들과 선생님을 만나뵙게 됐는데요. 어, 간단하게 소개 한 번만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청라고등학교에서 근무하고 있는 십일 년차 체육교사 주용성입니다.
학교에 이렇게 헬스장을 만들 수가 있나요? 원래 안 되지 않을까요?
아, 원래 여기가 체육부 교무실이었는데 저도 이런 거 만들고 싶은 욕구는 있어서 여기를 이제 헬스장으로 만들겠다라고 해서 이렇게 만들게 됐어요.
오. 아, 네. 어, 어 비용은 그럼 선생님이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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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요, 제가 낸 게 아니고 이거를 만드는데 총 한 일억 정도 들었어요.
네. 일억이요?
예, 이 공사, 위에 공사부터 모든 그 공사비 교육청에서 이제 이런 시설을 만들 수 있는 예산을 따와서 만들게 됐어요.
일억이요? 아. 오. 아, 예산, 음. 와, 진짜 완전히 그냥 헬스장 피티샵의 느낌으로 진짜 너무 잘 갖춰져 있고, 이 친구들 같은 경우는 선생님이 뽑으신 건가요? 아니면 지원을 받은 건가요?
어, 이 친구들이 지원을 해서 들어오게 됐고, 사실 지원을 하면 한 열 명 중에 아홉 명은 이제 도망가요.
음. 아, 어, 어, 왜요?
가, 훈련 강도나 이런 게 조금, 조금 많이 센, 예, 예.
어. <laughs> 약간 스파르타로 하시나요? 어.
그리고 이제 그거를 못 버티는 친구들이 너무 많아서 이 친구들은 십 퍼센트 안에 드는 생존율.
아, 오. <laughs> 아, 이거 실미도인데요?
예, 근데 지, 그, 예.
실미도에서 살아남은 친구들이네. <laughs> 한 분씩 인터뷰를 좀 간단하게 좀 얘기를 해볼까요?
음. 청라고 삼 학년 배경훈이라고 합니다.
헬스는 이제 한 이 년 좀 넘어가고 있고요.
그러면 여기서 처음 운동을 시작한 거예요? 아니면
원래는 나이 때문에 헬스장 못 들어가는 줄 알고 그냥 밖에서 유산소만 하다가
아, 아 나이 때문에 헬스장 못, 아, 출입 제한이 있는 줄 알았어요? 어.
여기 헬스장 이제 들어올 수 있는 거 알고 이제 여기서 처음으로 헬스를 시작하고 이제 지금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아니, 그 인스타 릴스에서 봤을 때는 <laughs> 약간 눈깔 돌아가면서 약간 하는데 <laughs> 지금은 약간 약간 살짝 인터뷰 한다니까 살짝 긴장해 하더라고요. 그래서 편하게 그냥 하면 돼. 오늘 운동 재밌게 하고 그냥 할 거니까. 그래서 옆에 친구예요.
청라고 삼 학년 허재영입니다.
운동한 지는 얼마나 됐어요?
저 이제 반년 정도.
아, 반년 정도?
네.
원래 살이 많이 쪘었다가 뺐다고 들었는데.
네, 구십오 킬로그램 정도 나갔었는데 지금 칠십일, 이 정도.
어, 지금 몇 킬로예요? 오, 이십 킬로그램 가까이 몇 달 만에 뺀 거예요, 그거를?
네. 두 달 동안 맨날 유산소 두 시간씩 하고.
오, 이십 킬로그램 빠졌어요. 그래서 와, 현재 몸은 바뀌니까 어때요?
네. 아, 너무 좋습니다.
어, 왜? 어, 어, 인기도 좀 많아지고.
체력도 훨씬 늘고. <laughs>
<laughs> 여기 역시 남녀공학인가요?
아니, 다행히 남자 고등학교예요.
아, 남자고등학교.
다행히.
아, 위에, 위에 앉아있는 친구부터. 네.
저 청라고 이 학년 안승기입니다.
지금 운동한 지 얼마 됐어요?
저도 일 년 좀 넘게 한 것 같습니다.
오, 그럼 좋아지고 싶은 부위나 이런 게 있으세요?
저는 이제 상체가 다 약간 하체비 부실해가지고.
어, 어, 하체가 좋은 편이에요. 야, 씨. 그 하체 뭐야? 와. 와.
하체는 너무 좋은데 상체는 또 너무 안 좋으니까 이 <laughs> 아, 직설, 저희 직설적으로 서로 얘기해서 그래도 이 친구도 삼십 킬로그램 넘게 감량했거든요, 체중을.
네. 네. 오. 아, <laughs> 선생님, 또 그렇게 말하시면 학생이, 학생, 아, 시, 아, 시사적으로, 아, 시사적으로. <laughs> 아, 정말요? 아.
네, 저 백십 킬로그램였는데 지금 칠십팔에서 팔십 정도 왔다 갔다 합니다.
아, 백십 킬로그램였어요? 와, 여기 완전 다이어트 양성, 그러니까 진짜, 진짜 스파르타네. 와, 삼십 킬로그램를 감량을 했어요. 와. 그 뒤에 친구들도 한번. 예.
저는 청라고 삼 학년 임사민입니다.
아, 이 친구는 실미도에 있을 것 같은 듯한 느낌의 운동한 지는 일 년 정도 된 거예요?
예.
네. 상체 이거 봤을 때는 근육량이 제일 많아 보이긴 하네요, 지금. <laughs> 눈이 너무 무서워요. <laughs> 뭐 화가 난 건 아니죠, 지금?
아, 저 긴장해서.
아, 긴장해서 그런 거죠. <laughs> 옆, 옆에 친구도 한번 볼까요? 네.
청라고등학교 재학 중인 정현우입니다.
되게, 되게 기, 되게 귀엽게 생겼는데 뭔가, 아니, 바, 옛날 박효신 보는 느낌이 있어갖고, 예.
아.
운동한 지는 얼마나 됐어요?
운동한 지 반년 정도 됐습니다.
아, 반년 정도.
네.
노래 잘하나요?
저 노래는 소질이 없습니다.
아니, 왜, 왜 목소리가 되게 좋아갖고. 아, 진짜 노래 한 번도 안 해봤어요? 딱 그 가수의 그 향이 있거든요.
음.
딱 노래 잘할 것 같은 느낌이 있어서.
어, 좀 알려주세요, 노래 좀.
<laughs> 옆에 친구. 예.
청라고 일 학년 박호영입니다.
근데 뭔가 포스가 우영재 같은 딱 그런 이런 느낌의 프레임이나 이런 느낌이 있어서 어.
아,
아, 되게 좋아하네요. 우영재 혹시 알아요?
아, 좋아하죠.
아, <laughs> 좋아하죠.
그,
<laughs> 운동한 지는 좀 얼마나 됐어요? 몸이 되게 좋은데.
저 일 년, 일 년 정도.
일 년 정도? 일 년밖에 안 했는데 이렇게 좋아요?
뭐 이상한 거 <laughs> 주거나 이런 거 아니에요?
아, 아니고.
선생님 그런 거 아니죠?
그래서 저는 저 친구한테 예능러라고 하거든요.
예, 예.
사실 아직 부족한 게 너무 많은데 그거에 비해서 몸이 조금 많이 좋다 보니까 아, 좀 불공평하다.
혹시요? 어, 예, 어, 아, 그거
근데 네, 그래서 오늘 배워야 될 게 많다고 해서 오늘 좀 많이 가르침을 받으라고 했거든요.
어, 어, 가르치지 마라.
네.
어. 그 옆에 친구한테 또. 예.
청라고 일 학년 김준오라고 합니다.
아, 일 학년이에요? 운동한 지는 얼마나 됐어요, 지금?
저도 반년 좀 넘, 넘은 것 같아요.
반년 정도? 어, 억지로 선생님 시켜서 하거나 그런 건 아니시죠?
네, 그건 아니고 <laughs> 제가 재밌어가지고 그냥.
아, 재밌어갖고. 옆에 친구가 뭐예요?
작정고 삼 학년 정석형입니다.
작정고요? 아, 여기 학생이 아닌 거예요?
아, 그러니까 그 꿈들의 교육과정이라고 해서 체대 입시 수업을 만들면 각자 다른 학교 학생들이 대학교 수강하는 것처럼 신청하는 게 있어서 아, 예, 예.
어. 예, 예. 아, 예. 아, 아, 그것처럼. 아, 아, 도강은 아니죠. <laughs> 아, 오.
체대 입시생이에요. 이번에 대학 가는데 거기서 이제 눈에 들어서 같이 운동하자 해서.
어. 원래 운동 얼마나 정도 하셨어요?
저 이제 오 년 차.
오 년 차요?
예.
중학교 때부터 한 거예요? 중일?
중이 때부터 시작했어요.
어, 중이 때 그럼 어떤 계기로 운동을 시작했어요?
맨몸 운동 좀 하다가 호기심 생겨서.
아, 예. 어, 헬스장 등록하고. 와. 그럼 같이 한번 친구들 한번 운동하는 모습 보고 좀 포즈도 봐보면서 오늘 한번 운동 재밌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이 친구들 약간 여기서 가장 좀 힘이 센 친구들인 거죠, 지금?
백십?
백오, 와, 백오, 백오가 돼요? 전 백 킬로그램 찍는데 사, 오 년 걸렸거든요. 어, 지금 진짜 대단한 거예요. 일 년 만에 다 이렇게 든다는 게. 하나, 둘, 셋. 오케이. 잡고, 자, 시작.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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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어. 어, 오늘 처음 들은 무게인 거죠?
예, 오늘 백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와. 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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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을 할까요?
백, 백이십오요.
백이십오. 오.
왜냐면은 제 목표가 경훈이한테 벤치프레스 졸업 때까지 안 지는 게, 원하려 안 지는 게, 저는 백이십오.
같이 맞아. 예, 예. 아, 아, 선생님 혹시 지금 몇 킬로? 어, 오, 백이십오세요, 선생님도?
예.
와.
이길, 이기려고.
선생님을 이기려고.
그래서 그, 제 지, 예, 경훈이가 오늘 백이십오 들면은 저는 다음 주에 백삼십 들어야 돼서, 이게, 예, 저도 해야죠.
아, 아, 선생님도 안 지게 해서 계속 발전을, 어, 뭐라고 하는 거지? 보니까.
헤드셋도 하도 던져가지고 부러져서 테이프로 칭칭 감아놨어요. 하도 던져가지고 실패할 때마다.
아, 신발 던지는 거예요? <laughs> 아, 노래를 들으면서 가는구나. 무슨, 무슨 노래 들어요?
진격의 거인.
네.
その日、人類は思い出した。放たれた弓矢よ、壁を越え海まで飛んでいけ。
아! <laughs>
여기 무섭다, 여기. 아, 이거 맞을 것 같아. 분노 조절 이런 건 아니죠? <laughs> 하나, 둘, 셋. 오케이. 가자. Up. 오케이. 오, 와. 와, 와. 와, 뭐 미쳤는데? 혹시 뭐 포즈 같은 거 할 줄 알아요? 피지컬 포즈? 오, 라인업. 오. 와, 어, 타고났다, 진짜.
이쪽에
중학교 이 학년 붕어, 붕어빵장가 나중에 좀 근육 생기면은 되게 비슷할 것 같아요. 오. 약점 부위나 이런 거 배우고 싶은 부위 있으세요? 그럼 한, 한 개씩만 제가 좀 봐드릴게요. 네. 아, 등 가운데. 이 친구는? 가슴. 아, 가슴 중앙이. 어, 아, 몸, 몸, 이 친구도 몸이 이쁘네. 근데 가슴 이건 중앙이 부족한 거라기보다는 사이즈가 좀 부족한 거예요. 딥스랑 decline도 해요. 딥스 조금만 해볼까요, 그러면? 네. 음. 이완할 때는 텐션 잘 들어가긴 하네요. 근지구력, 근력이 다 엄청 좋네요, 친구들이. 딥스에서도 딱히 큰 문제는 없어요. 왜냐면 늘리는 거 잘 늘리고 있고, 그렇다고 해서 가슴에 텐션이 풀리질 않거든요. 근데 거기서 좀 더 내가 수축감만 주고 싶다고 하면은 잘 늘려놓은 상태에서 마지막에 들을 때 가슴을 내면서 이렇게 붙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내밀면서 쭉, 그렇지, 어, 그렇지, 어, 그렇게, 그렇게. 어, 수축하게 쭉, 그렇지. 얘가 이두가 여기 붙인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렇지. 안쪽에 그럼 텐션이 더 깊숙이 수축이 들어가면서 안쪽까지 더 많이 수축이 들어갈 거예요. 어, 오케이. 어, 만져보세요. 예. 이렇게 붙여주게 되면은 힘이 들어가는데 이렇게만 가면 힘이 안 들어가는 거지. 이렇게 밀어줘야 되는 거지. 예. 무슨 말인지 알겠죠? 아, 여기가 이 앞에, 이 앞에 올린 거, 여기를 좀 더 더 만들고 싶구나, 여기를. 어. 뉴트럴 그립을 잡은 상태에서 여기서 이렇게 미는 동작을 하게 되면 여기 한번 만져보겠어요? 이런 식으로 전면 어깨가 쓰이게 되거든요. 예. 가볍게 한번 해볼게요. 십 킬로그램만 잡아볼까? 예. 이렇게 잡아볼게요. 그렇지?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가슴을 이렇게 내밀게요. 그렇지? 여기서 그대로 팔만 만세보세요. 그렇지? 그치, 그치, 그치. 완전 전면 어깨로만 미는 거. 그치? 어, 힘 잘 들어간다. 그치? 이렇게 가볍게 해도 엄청 힘들 거야. 쭉. 그치? 셋, 두 개 더. 어, 가자. 네, 마지막 한 개 더. 모아놓고 여기서, 여기서 밀어야 돼. 쭉. 오케이. 와서. 이쪽이 앞에 예. 바로 혈관 올라오잖아요. 예. 전면 타겟으로만 해서 올릴 수 있는 동작들도 많이 연습을 하면 너무 좋은 거죠. 어. 예, 예. 어, 등 모양은 예쁘네. 여기가 부족해 보인다는 거죠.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수축을 강하게 가는 동작을 하는 게 좋거든요. 케이블도 혹시 있나요? 이 상태에서 체스트를 이렇게 들 거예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완전히 수축 붙이고 버티면서 이렇게 늘릴 거예요. 그러면은 하부 승모근 한번 만져보겠어요. 제 승모근 또 잡아놓고 거기에 텐션이 압이 계속 걸려있는 상태가 되거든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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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개 들고, 고개 들고. 아까 본 거 맞아? <laughs> 안 갈라 버티고 있어야 돼. 그치, 안 갈라가 버티면서 천천히 올라가고, 그치? 여기, 여긴 거야, 여기, 그치? 쭉. 응. 마지막 한 개 더 버티고, 오케이. 그래서, 어. 그래서 이게 만약에 힘들면 벤치에 기대서 해도 되고, 어, 진짜 천천히. 그치, 여기. 딱, 어, 이 친구 잘 보이네. 어, 딱 걸려. 그치. 그치. 오케이. 어찌해서, 어. 한번 백 포즈 한번 잡아볼래요? 그치. 오, 여기, 여기 와. 어, 그치.
오유.
여기가 딱 펌핑이 빡 되니까, 어. 어, 어, 저 엄청 아프죠, 거기가. 딱 거기에요. 어. 여기 친구들이 이제 가장 나이가 어린 그룹인데, 데드리프트 지금 하고 있어요. 어, 시작. 오, 좋다. 하나.
둘, 좋아요. 다섯. 오, 오, 잘하는데요? 원래 몇 킬로까지 해요? 아, 백이십. 오. 마른 거에 비해서는 그럼 무게도 잘 치고, 예.
예, 프레임이 좀 넓.
시작. 하나. <laughs> 이 친구 데드리프트 아직 많이 안 해본 친구인가요?
예.
아. 어, 근데 신기한 게 완전 손가락, 거의 일부러 약간 손가락에 걸고 하는 건가요? 한마디로 걸고서 하던데? 아, 힘이 풀려서.
이 친구는 좀 데드리프트가 좀 더 어려워하는 게 있어요.
그쵸, 그쵸. 길, 길면 하기가 어렵게 하네.
키가 거의 백구십이어서
아, 백구십이구나. 아. 그렇지. 하나. 오, 좋네요, 그래도. 둘.
틀리잖아. 고중량 치는 것도 아니고 스트렝스 훈련하는 것도 아니고 서구 훈련하는 것도 아니고 자세 연습하는 건데,
쭉. 오, 다섯. 와. 아니, 진짜 키가 커서 분명히 하기 힘들 텐데 자세도 너무 좋고 얼굴은 되게 유, 유하게 생겼는데 또 운동할 때는 와, 진짜 남자답게 하네.
이 친구가 이제 월화수목 금토일 저랑 둘이 운동했거든요.
어, 네 친구는 아니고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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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 거야, 갑자기?
<laughs> 뭐해? 뭐해?
<laughs> 갑자기. <laughs>
뭐해? <laughs> 진짜.
갑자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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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해? 아, 벨트를 벗어.
아, 벗으려고? 아, 벗으려고? <laughs> 갑자기.
아, 아니, 뭐 한 거야?
어, 잠깐, 선생님 좀 포즈를 알려주시나요?
아니요, 이제 저희가, 전 이렇게 안 알려줬어요. 자기가 독학하는
어, 근데 이 친구는 가수하면 좋을 것 같네요. <laughs> 뭔가 얼굴도 뭔가 가수상이라갖고
가수상.
목이 다 들어가고 뭐, 엄마한테 혼난다.
엄마한테, 엄마한테 혼난다, 이제.
그러니까 왜 이렇게 목이 다 들어갔냐 그래서 아, 푸시업 대결을 해서 횟수를 가장 많이 한 선수 일 등 순으로 해서 마이프로틴 보충제를 선물을 드릴 거거든요. 누가 제, 제일 먼저 해볼까요? 가볼까요? 준비, 시, 하나, 둘, 아, 아, 저, 저, 네, 너무, 아, 너무 짧은데, 너무 짧은데?
시작!
이거, 아, 이거 약간, 자, 잠깐, 좀 더 가동 범위 좀 더 더 많이 내려갈 수 있게 가능할게요.
맞아, 이거 짧게 해서 많이 해봤자 욕만 먹어, 그러면.
예, 음. <laughs> 시, 하나, 둘, 셋, 넷, 열, 일곱, 어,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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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준비, 시작! 사십, 사십 개죠. 갖고 가겠다, 경우가. 이거 석회 갖고 갈 것 같은데?
아, 어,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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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십, 오십육 개.
와. 몇 개? 오십육.
네, 짧게 짧게만 하니까.
어.
어. 뭐야, 누가, 누가요?
<laughs>
일, 와, 와, 일 등, 일 등이죠, 일 등.
그만! 네, 오십칠.
오십칠. 오, 알겠어, 알겠어.
너 할 수 있지?
표정이 갑자기 급격하게 어두워졌는데, 지금.
아, 뭐 너 마음이야.
어.
야, 호영이가 일 등 할 수 있어. 가볍잖아.
아, 가, 가, 몸무게 가벼운 사람 확실히 유리하긴 해요.
예.
예.
시작!
하나, 오, 좋다. 둘, 셋. 라스트 한 개만 더 하자.
그만.
오케이, 오케이. 육십구 개. 와.
오!
너무, 너무.
이거 못, 못 깨는데?
<laughs> 다음. 예.
준우?
할 수 있으니까 너무 무리하지 말고, 아, 뭐 힘들면 하셔도 되니까. 자, 하나, 쭉쭉 밀어.
시작!
둘, 오십, 오, 오십이, 오십.
뭐야, 뭐야?
셋, 넷, 다섯, 여덟, 아홉, 오, 오, 뭐야, 뭐야.
어? 잠깐만! 어, 뭐야!
오케이, 오, 오십구, 오.
그만! 야, 뭐야?
어, 저는 예상, 기대도 안 했는데.
이 위야!
<laughs> 표정이 점점 안 좋아지고.
호영이 몇 개지?
더 내려가야 돼. 네, 더 내려가야 돼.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삼 두로 쓰는 느낌으로 가자.
야, 선생님 차례인 거예요, 이제?
네, 저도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와.
일 등에서 제일 열심히 했다고 생각하는 애한테 요걸 줄게요.
네. 어, 선생님 자신 있으신가 보다.
아, 아니, 만약에 일 등!
<laughs> 어, 야, 제대로, 아, 끝까지.
아, 그러니까 마, 만약에
제대로 가동 범위 확인해 주세요. <laughs> 아, 제가 저 앉아서 제대로 볼게요.
아까 말했죠. 얘네도 저한테 엄청 뭐라 한다고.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여덟, 아홉, 와, 육십, 와, 와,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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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열 개만 채우면 일 등이다. 열 개만 채우면 일 등이에요. 시작. 하나, 둘, 어, 아, 이제 칠십 개 했어요. 예. 애들, 애들 표정이 너무 안 좋은데요, 선생님. 그러면 선생님이 일 등 하셨으니까, 그러면 고르신 거 이거 일 등 이걸로 가져가죠.
네, 저는
예. 과연. 여기.
그러니까 제 생각에 제일 열심히 한 재영이한테 제가 요 선물을 드립니다.
예, 예. 예. 열심히 하신 거.
허재영 학생한테
와. 이게 열심히 하는 게 계속 보이더라고요. 아까 데드리프트도 그렇고 열정이랑 이런 노력들이 어, 선생님도 정확하게 딱, 아, 역시.
네. 저 일 등 해서 제일 열심히 한 친구 줄까 해서 일 등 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어.
아, 네.
네, 전달제.
아, 이거
아, 축하드립니다. 아.
퉁퉁님이랑 같이.
네, 네, 한번 일단 다 같이 보디빌딩 포즈로 한번 네 명씩 나와서 한번 해볼까요?
어.
라인업부터 잡을까요? 라인업부터. 어. 라인업.
오.
오. 근데 라인업을 다 그래도 뭔지는 안 해요. <laughs> 라인업, 그러니까 라인업이라고 할 때 바로 라인업을 잡는 게 <laughs> 너무 신기하다.
네, 아, 뭔지는 알아요. 뭔지는 알아요.
Front double biceps. 오, 다 광배 다. <laughs> 오, 와, 체형 다 좋다. 오, <laughs> 표정이, 표정이, 아니, 아니, 표정이 더 웃겨, 뭔가.
아, 잘 나와, 잘 나와.
<laughs> 전면 lat spread.
<laughs> 오, 삼 위 표정 뭐야?
어. 아, 저 눈, 눈 표정이라는 걸 알려주신 건가요?
아, 아니요, 전혀 안 가요.
자, 아, 아, 이, 이 친구들 표정을. lat spread. 시작.
오, 굉장히 좋다.
오, 와, 다들 근데 몸이, 어, 진짜 좋은데?
오.
어. 와, 이 친구 혈관이 확실히, 오. <laughs> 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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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은 좋은데 표정이 너무 웃겨. 이, 이 친구.
아, 팔 좀 더 올려야 돼.
어, 어, 어. 오케이. 백 더블. 오.
오.
야, 다들 등이, 와, 너무 좋네요.
사 손목.
어, 오, 이 친구, 이 친구 잘 뽑네요. 아니, 이 친구는 별로 보디빌딩 관심 없는 것 같았는데 되게 포즈를 잘 잡네요, 생각보다.
장래희망이 보디빌더예요.
아, 이 친구가 보디빌더였죠? 아, 나 미안해요. 아, 미안해요. 어, most muscular. 시, 표정이 기대된다. 해볼게, 시작.
와, 이거 일 등이다, 일 등, 일 등이야, 일 등이야. 다 이겨, 옆에 있는 애들 다, 기를 다 죽여버리고 있어. 아, 나도 벗고 한번 잡아볼까요? 아, 아, 저, 저 펌핑이 안 돼 있어갖고. 어, 어, 아, 아, 하체, 하체, 어, 어, 아, 어, 어. 야, 씨. 이 하체 뭐야? 와. 와. 어, 이거 하체 뭐야, 이거? 아니, 이거 웬만한 내추럴 프로 선수보다 더 좋은데요? 어, 걷어보고. 야, 오, <laughs> 와. 와, 진짜 하체 미쳤다. 와. 이 친구들도 아직 근육은 많이 없, 있진 않지만 그래도 포즈는 다 그래도 잘 잡으시네. 어. 뒷다리도. <laughs> 어, 빼고, 견갑 빼고. 어, 좀 더 이렇게 가슴 더 내밀고, 어, 이렇게, 이렇게. 어. 너무 힘 주려고 할 필요 없어. 딱 이렇게 적당하게 딱 어, 잡아놓고 외회전만 강하게 주고 있습니다. <laughs> 지금, 지금 이렇게 귀엽지? <laughs> 이 친구들도 아직 근육은 부족하긴 하지만 그래도 다 보디빌딩 포즈도 기본적으로 잡을 줄 알고 너무 다 진심이네요, 보디빌딩이. 음, 너무 너무 좋아요.
혹시 운동을 하게 된 이유가 있어요?
제가 원래 좀 몸이 많이 안 좋았거든요. 그런 제가 좀 싫어서 몸 좀 만들어 보자 해서 헬스부 들어와가지고 제대로 운동하게 된 것 같습니다.
옛날부터 작은 몸도 컴플렉스고 약간 자존감도 낮고 해서 친구들과 잘 어울리지 못하다가 이제 체육 선생님이 이제 운동해보라 하셔가지고 그 이후로부터 제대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많이 멸치여가지고 처음 시작할 때 한 오십칠 킬로그램 정도 됐었는데 근육도 키워야 되고 하니까 많이 먹고 해서 지금 칠십이 킬로그램 정도 됐습니다.
조금 너무 뚱뚱하니까 체력도 안 좋고 해서 학교 헬스부 지원해서 들어온 다음에 무조건 무슨 일이 있어도 빼자 이런 생각을 가지고선 그렇게 해서 살 뺀 것 같습니다.
몇 킬로? 이십 킬로?
네.
헬스의 매력은 뭐예요?
중량 늘리고 또 몸도 이렇게 같이 커져나가는 걸 보는 성취감이랑 그래, 남자로서 끌어올리는 그런 게 좀 <laughs> 많아가지고 그게 너무 보람차서
뭔가 나의 한계치를 약간 시험해볼 수 있고
노력을 하면은 헬스는 약간 배신을 안 하고 계속 몸이 좋아지니까 이게 성취감도 들고
좀 더 자신감이 생기거나 약간 성격이 좀 더 좋게 변하는 등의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정신적으로도 이 운동이 약간 좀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럼 앞으로 운동으로 좀 뭔가 하고 싶은 목표가 있어요?
나중에 헬스 트레이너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올해 안에 한번 삼 대 육백 찍어보고 싶습니다.
좀 체지방도 한 십오 퍼센트 아래로 내려가고 싶고
몸 더 키워가지고 나의 약간 멋있는 모습도 보고 싶은
대회 같은 거 한번 뛰어보고.
대회?
네.
건강하게 늙자 약간 그런.
건강하게 늙자.
예.
<laughs> 우리 지금 나이가 몇이죠?
<laughs>
오늘 이렇게 해봤잖아요. 어떤 것 같아요? 원총님도 실제로 보고.
생각보다 너무 되게 잘 가르쳐주시고 편하게 되게 잘, 잘 알려주시고
애들한테 되게 친절하게 잘 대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총총님이 되게 친절하시고 또 잘 알려주셔가지고 좋은 경험을 한 것 같습니다.
일단 총총님 봐서 너무 좋았고
몸이 와, 진짜 벗으시니까 하, 유튜브에서 보는 거랑 완전 다르고 몸이 너무 크셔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사실 되게 특이한 환경이잖아요.
그렇죠.
학교에 뭔가 이런 걸 만들어야겠다라고 생각하신 이유가 있나요?
저도 이제 아이들한테 좀 자존감이나 성취 경험을 느끼는데 헬스가 제일 좋다고 생각을 했어요. 사실 아이들이 성장기이기 때문에 몸의 변화가 정말 빨라요.
네.
식단 조금 해도 뭐 십 킬로그램는 뭐 진짜 우습게 빠지고 근력 성장도 되게 빠르고 몸의 변화가 빠르기 때문에 조금 그런 성취 경험 플러스 좀 본인이 살도 빼거나 아니면 되게 말랐던 친구들이 좀 힘도 세지고 덩치도 커지면서 성공 경험을 좀 했으면 좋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선생님은 약간 가장 보람찬 순간들이 있으셨나요?
음. 선생님이랑 제자가 아니라 좀 남자 대 남자랑 관계도 이렇게 이어가고 저도 배우는 게 있고 좀 교직에서 있을 때 일반적인 다른 제자들이랑 맺을 수 없는 관계들을 여기서 맺으면서 저도 좀 힐링을 많이 받, 받는 것 같고 저도 뭐 운동을 애들 하는 것처럼 계속 이렇게 하지 못하지만 이렇게 꾸준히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선생님이 생각하는 헬스의 매력은 뭔가요?
내 성취를 계속 몸에 지니고 다닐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사실 국민신문고, 이 헬스 운영을 국민신문고도 받았었어요. 거기에 들어온 민원은 청소년기 아이들에게 불필요한 근육을 만드는 행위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 사람들이 더 오히려 운동을 외모에만 포커싱을 맞춰서 생각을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게 아니라 사실 웨이트라는 거는 근육이 커졌어요. 아니면 살이 빠졌어요. 그러면은 내가 성취한 것들을 하루 종일 지니고 다닌 거예요. 내 몸에. 거울을 보든 다른 사람이 날 보든 지니고 다니는 거기 때문에 외모뿐만이 아니라 이 사람 자체에 대한 자신감을 넣어주는 데는 헬스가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그럼 아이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이제 올해 졸업하는 고삼 친구들이 많지만 이런 에스엔에스나 유튜브, 총총님도 만나고 해서 이런 기회가 정말 쉽지 않은데, 그래서 조금 아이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은 제이의 본인들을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
아, 사회 나가서.
예, 다른 친구들이나 뭐 후배들이나 사회 나가서 만나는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군대 이제 곧 갈 텐데 군대 후임도 있을 거고, 본인들이 느꼈던 감정을 다른 사람들도 좀 느껴보게 하면은 그거면 된 것 같아요.